아, 감사합니다. 원래는 전시관리인인데 <laughs> 전시관리. 근데 내가 전시관리인을 떴다는 거는 남은 안 떴다는 뜻이거든요. 그거에 만족하고 다리를 한 번 더 줬으면 좋겠다. 토큰. 아, 좋아요.
이 공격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토큰.
준비되셨나요?
그치. 아, 이번에 뭔가 느낌이 좋다. 천보 꼬바로 꼬봇 꼬봇 꼬마로봇 꼬마로 천보로봇 뭐야 그거 복고봇. 복고봇 나오면 복고봇이라도 강화시켜줘야 돼.
줄을 빌게요.
이성에 갑자기 개가 나온다면 걔 소환 2배로 해주는 애 이름이 뭐였죠? 아, 좋아. 카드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그냥 사고 봐. 아니, 레벨업 중요하죠.
이것들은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아, 기대된다. 이번 판 뭔가 잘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라고 하면 약간 그건가요? flag 센 건가요? <laughs> 코발트가 떠서 코발트 엄청 키울지도 모르죠.
이대로 계속 가시죠.
아, 야, 이거 무댐 좋다. 뭐야 이거, 나 이거 뭘 암시하는 거지? <laughs> 이거 잘하는 법. 잘하는 법. 얘를 사면 안 돼요. 지금 팔고 사면 안 돼. 그러니까 길고양이를 파는 거야. 그냥 황금으로 안 합쳐지. 미쳤네. 이기려면 일단 이거 사야 돼요. 얼려. 이거 사면 그러면 안 되거든요. 일단은 바로 다음 턴 다릴쇼 갑니다. 모자 두 번 발린 야비한 소황만 못 이기지. 무승부지. 이기진 못하지. 무승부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그냥 쥐대로 만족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 팔고 내고. 황금카드는 중요하지 않아. 대당! <laughs> 됐다. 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버텨. 이제 또 다시 레벨업하고 모아요, 이제. 아주 깜짝 놀랐을 것이야. 아니, 쥐대가 왜 이러지? 영수증 상태가? 이러면서.
좋았어. 야, 토큰이 진짜 극한으로 잘 떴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레벨업 나스레짐.
만족한 고객 또 찾아.
아, 엄청 키웠어요. 토큰이 끊임없이 나왔어. 얘는 생각보다 안 발렸다. 같이 발랐는데, 그쵸? 어? 너도 약간 사기치려고 했었구나. 내가 약간 좀 세게 쳤죠? 아, 얘 이거 때렸으면 대박인데. 풀댐 맞는데, 그쵸? <laughs> 빨리 떨어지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콩콩이랑 쥐떼랑 안녕 로봇. 안녕 로봇 애매해. 콩콩이는 아까 샀었어가지고 버프 있거든요. 나 스레짐 팔고 하나 살까? 이게 제 생각에 안녕 로봇에 발릴 것 같거든요. 땅땅. 아, 예. 막변하면 뿌앙. <laughs> 깜짝 놀랐겠다. 10댐. 아, 나왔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쇼쇼쇼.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촉촉. 슉, 촉, 촉. <laughs> 촉, 촉. 아, 좀 더 키울까? 좀 더 키울까? 소악마랑, 아, 쥐떼까지 팔까? 쥐떼 황금카드 뭐 볼 필요 있겠습니까? 인두까진 팔자. 아, 좀 짧은데, 영수증.
지원군 요청 완료.
아, 됐다. 한 번 더 쇼할 수 있겠다. <laughs> 아, 얜 좀 약하게 될 것 같네요. 아, 쥐떼가 죽었으면 풀딜인데. 아깝죠? <laughs> 한 번 더 해야지.
잘하셨어요.
<laughs>
계속 압박하시죠.
아, 빨리빨리.
이거 쟁겨두면 안 되겠죠? 아, 얼려서 재우고 싶은데 돈이 너무 많아. 아까워서 안 되겠다. 골드가 너무 많아서 아깝거든요.
지원 요청 완료.
너 죽어! <laughs> 잘가. 아, 다리 진짜 잘 풀렸다. 무서운 거 없어요.
잘하셨어요.
와, 이거는 사야죠?
계속 압박하시죠.
이 버프를 이제 어디에 바르냐인데, 원래는 안녕 로봇에 바르면 좋긴 한데, 그러면 이제 또 쉴드가 생기거든요? 근데 안녕 로봇은 어차피 갈놈이야. 안녕 로봇에 바르지 않겠습니다. 난 미래를 볼 거니까 말이야. 황. 안녕 모드? 아, 안녕 모들이 있구나. 안녕 모들 괜찮긴 한데, 안녕 모들도 지금 근데 딱히 바를 데가 없어요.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얘네들한테는 도발 안 바르는 게 더 좋긴 하거든요. 아! 미안. <laughs> 내가 너무 셌다. 꿍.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R 좋죠. R에 똥꼬쇼 한번 해도 괜찮긴 한데. 한번 갈까? 똥꼬쇼? 안녕모들이랑 좀 치우게. 소성기계 뭐 황금카드 각 보아봤자 체력 2 늘어나는 거 말고 좋은 거 없거든요. 사서 없애고요. 아, 야, 야비한 성마 너무 아프다. <laughs> 초소형 기계. 초소형 기계 그냥 가져갈까? <laughs>
하나가 되어야 연합하라.
이게 지금 카드가가 있기 때문에 얘가 죽으면 카드가 더블 소환 찬스 있을 거 있거든요. 너 이 맨 옆, 맨 뒤로 가. 오케이. 이렇게 죽어. 오케이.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
얘가 중간에 있어야 돼. 요 앞에 있으면 얘네들 살아남고 얘가 죽으면 한 마리밖에 소환이 안 되니까.
7, 이렇게 지네요. 아직 별거 없어. 좀 더 찾아야 돼. 아, 부릉이 마렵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아, 부릉이 마렵다. 이 두 개 치워버리고, 부릉이? 아, 부릉이 마렵다. <laughs> 이건 각이다. 마상시합 유망인도 쓸 거니까 그냥 끼워 놓읍시다.
우리가 널 막겠다.
자, 일단 사야 돼요, 얘는. 낼 때 버프가 없네.
아, 내 팬들이 이렇게나 많다니.
이제 필요 없어, 얘는. 카드가 필요 없어. <laughs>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아, 부릉이 여기 있으면, 그냥 여기 놔둡시다. 어쩔 수가 없다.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약간 제대 역겨운 것 같아. <laughs> 아, 약간 나 역겨워. 아, 더러워. 이거는 이모티콘을 안 할 수 없어. 슬퍼. <laughs> 슬퍼. 너가 죽어서 슬퍼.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레벨업 하자, 이제. <laughs> 이제 레벨업 해야 돼. 아, 이거 다릴쇼 중독되네. 미치겠네. 그냥 이거 아무거나 하나 사서 사고 싶다. reroll 돌려서 아무거나 나오는 거 삽시다.
하수인을
아, 야, 야. 아, 이 사람도 역겹네. <laughs> 잘가, 앨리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걸 합쳐버린다고? 아, 합치기 싫은데. <laughs> 아, 그냥 안 합칠게요. 이거 안 합치는 게 훨씬 나아. 갑니다. 증식이 아르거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reroll 한 번 더 돌리고. 좋은 거 있나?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증식이. 증식이한테 말려야 되는데. 쥐태 잘가. 아, 이게 뭐야.
아, 나중에 살걸. 아르거스랑 막 팔고 했었어야 되는데. 여기다 바를게요. 여기에 바르고 좀 골고루 바를게요. 얘는 그냥 여기다 바르겠습니다.
한번 보자.
아, 지금 다리를 한 실수 한 3번 했어요. 아깝다. 완벽한 다리 마스터가 돼야 되는데 말이야. 아, 이거 히드라 떠야 되거든요, 이거.
돌아오셨군요.
고철 로봇을 좀 키울까? 고철 로봇 키우는 판단? 고철 로봇! 휙, 휙. 나쁘지 않아. 일단 멀전대 사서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휙, 휙. 휙, 휙. 얘는 어쩔 수 없이 그냥 낼게요. 휙, 휙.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게 발렸어. 이거 잘 싸우면 이긴다. 오, 괜찮아. 그 초반에 잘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리쇼는. 그냥 발라야 돼.
소질이 있으시군요.
알 뒤에 놔도 될 것 같아. 얘 어차피 죽어도 소환하거든요. 어차피 얘는 뭐 고철 로봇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키우는 거. 제발 이것 좀 죽여! 리브테어 좀 죽여! 얼마나 맞은 셈이야! <laughs> 다 맞네 그냥. 되게 역겨운 덱이었긴 했는데 중매한테 졌다. 저거 먼저 끊었어. 아, 중반까진 졌는데. 아, 아깝다, 아까워.